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간밤에 미국 증시 소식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 미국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간밤 미국 증시를 살펴보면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이백십오 점 육칠 포인트, 영 점 사오 퍼센트 밀린 사십칠만 칠천삼백구십이의 거래를 마감했고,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오백 지수는 전장보다 이십삼 점 팔구 포인트, 영 점 삼오 퍼센트 내린 육천팔백사십육 점 오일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는 삼십이 점 이십이 포인트, 영 점 일사 퍼센트 떨어진 이십삼만 오천사백오십 점 구공에 장을 마쳤죠. 전반적으로 중립적인 시장 분위기였는데요. 특정 기술 섹터에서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지수 움직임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반도체 관련 긍정적인 소식들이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의 핵심 키워드는 AI 반도체, 대중국 수출, 미중 기술 협력, AI 투자 확대, 그리고 서비스 확장입니다. 국채 금리는 보합세를 유지했고 유가와 달러 인덱스 역시 특별한 움직임 없이 안정적인 수준을 지켰습니다. 이는 매크로 지표보다는 개별 기업과 산업 뉴스가 시장의 주요 동력으로 작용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제 섹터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반도체와 AI 섹터입니다. 밤사이 엔비디아의 대중국 AI 칩 수출 관련 긍정적인 소식이 나오면서 관련 종목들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특히 에이치백 칩 수출 논의와 더불어 소프트뱅크와 엔비디아가 AI 스타트업에 투자한다는 소식은 AI 생태계 전반에 대한 기대를 높였습니다. 제가 보기에 미국과 중국 간의 기술 대립이 완화될 수 있다는 기대감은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 상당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는 엔비디아만의 호재가 아닙니다. 전체 AI 반도체 공급망에 대한 투자 심리를 개선하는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AI 기술의 확장과 함께 관련 투자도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으로 빅테크와 소프트웨어 서비스 섹터입니다. 애플은 피트니스 플러스 서비스의 글로벌 확장 소식을 알리며 서비스 부문의 성장을 예고했습니다. 또한 구글과의 안드로이드 아이폰 전환 협력 소식은 사용자 편의성 증대와 함께 잠재적인 시너지를 기대하게 합니다. 빅테크 기업들은 이제 하드웨어 판매를 넘어 서비스와 플랫폼 경쟁력을 강화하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서비스 확장과 기업 간 협력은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는 중요한 전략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요 뉴스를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엔비디아의 첨단 AI 칩 에이치이백의 대중국 수출을 허용하는 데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 배분 조건으로 동의했다는 소식입니다. 시진핑 주석도 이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미국의 에이아이 칩 수출 제한 정책에 중대한 변화를 시사하는 내용입니다. 이 소식은 엔비디아와 미국 반도체 산업 전반에 강력한 호재입니다. 최대 시장 중 하나인 중국으로의 수출길이 열리면서 매출 증대와 불확실성 해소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물론 정치적 변동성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실질적인 협상 진전 가능성에 주목해야 할 시점입니다. 두 번째 뉴스는 백악관이 엔비디아의 에이치 백 에이아이 칩을 중국에 수출하기 위한 절충안을 모색 중이라는 독점 보도입니다. 이는 양국 간의 기술 무역 갈등을 완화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해석됩니다. 앞선 소식을 뒷받침하는 내용으로 미국 정부 내부에서도 실용적인 해결책을 찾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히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기술 공급망 안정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진전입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소프트뱅크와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스타트업인 스케일 에이아이에 백사십억 달러의 기업 가치로 투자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에이아이 분야의 혁신적인 기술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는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이러한 대규모 투자는 에이아이 산업의 빠른 발전 속도를 반영하며 스타트업 및 생태계 전반에 활력을 불어넣는 호재로 작용합니다. 네 번째 뉴스는 애플이 자사의 구독형 피트니스 서비스인 피트니스 플러스를 이십팔 개국의 새로운 시장으로 확장한다고 발표한 내용입니다. 애플의 서비스 확장은 하드웨어 판매 둔화에 대비하여 안정적인 수익원을 확보하려는 전략입니다. 구독 서비스는 높은 고객 충성도를 바탕으로 꾸준한 매출을 창출하며 애플 생태계의 가치를 더욱 높이는 중요한 호재입니다. 다섯 번째 뉴스입니다. 구글과 애플이 안드로이드에서 아이폰으로 또는 그 반대로 사용자들이 더 쉽게 데이터를 전환할 수 있도록 협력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두 거대 기술 기업의 협력은 이례적이지만 사용자 편의성 증대라는 공동의 목표를 위한 긍정적인 움직임입니다. 이는 양사의 플랫폼 간 장벽을 낮추고 궁극적으로 더 넓은 고객 기반을 확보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시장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투자 포지션 제안입니다. 중립적 관망 속에서 성장 섹터 분할 매수 포지션을 권고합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및 관련 인프라 섹터에 대한 비중 확대를 신중하게 고려할 시점입니다. 단기 전략을 말씀드리면 에이아이 반도체 수출 관련 정책 변화와 미중 관계의 추가 동향을 면밀히 주시하면서 모멘텀 트레이딩 기회를 탐색하시기 바랍니다. 주요 에이아이 관련 기업의 실적 발표나 새로운 기술 발표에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장기 전략으로는 인공지능은 거스를 수 없는 장기 성장 테마입니다. 칩셋 제조사를 넘어 에이아이 생태계 전반, 즉 소프트웨어, 서비스, 인프라에 걸친 투자 비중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플랫폼 기업들의 서비스 확장 및 협력은 장기적인 수익성을 강화하는 요인이므로 꾸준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숨겨진 기회를 탐색해 보겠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인프라 및 최적화 섹터는 에이아이 시대의 숨겨진 필수 동반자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은 결국 방대한 데이터 처리와 효율적인 인프라를 요구하며 이 분야의 기업들은 에이아이 붐의 간접적인 수혜를 받으면서도 비교적 덜 알려져 있습니다. 추천 논리를 말씀드리면 에이아이 기술 발전은 칩 성능뿐 아니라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저장하고 처리하고 관리하는 인프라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이들 기업은 에이아이 가속화에 따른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와 데이터 관리 복잡성 증대라는 트렌드의 핵심 수혜주입니다. 대형 에이아이 칩 제조사 대비 상대적으로 낮은 시가총액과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추천 종목 세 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버티브 홀딩스입니다. 데이터 센터 전력 및 냉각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고밀도 에이아이 서버 운영에 필수적인 인프라를 구축합니다. 둘째, 퓨어 스토리지입니다. All-flash 데이터 스토리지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 에이아이 workload에 필요한 초고속 데이터 접근성을 제공합니다. 셋째, 카우치베이스입니다. 분산형 NoSQL 데이터베이스 솔루션 제공 기업으로 현대적인 에이아이 기반 애플리케이션의 유연한 데이터 관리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간밤 미국 증시는 에이아이와 반도체를 중심으로 긍정적인 모멘텀이 형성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미중 간 기술 협력 가능성은 향후 시장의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드린 기업과 섹터에 대한 심층적인 분석을 통해 반드시 성공적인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